펜탁스 espio 140. 이 카메라는 저희 아버지가 버려진 카메라를 좀 깨끗이 닦아가지고 가져다 주셨어요. 제가 또 필름 카메라에 취미를 붙인 걸 아시고 감사하게도 주워 오셨습니다. <laughs> 잠깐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니콘 FM2랑 비교를 하면요, 무게는 굉장히 이게 가벼워요. 얘는 약간 무거운 대신에 견고한 느낌이 있다면 얘는 약간 플라스틱 느낌이라서 약간 떨어뜨리면 금방 깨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지만 대신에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어디 멀리 여행을 가시거나 할 때 간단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되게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사실 필름 카메라의 진입장벽이 FM2는 조금 높은 편이라면은 요거는 굉장히 직관적이고 초보자분들도 쉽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굉장히 낮은 카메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얘는 90년대 카메라예요. 얘는 80년대생인데 보시면은 완벽히 이제 아날로그, 이런 셔터 스피드, IOS, 뭐 조리개 이런 거가 다 수동. 얘는 90년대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넘어가는 시대의 카메라이기 때문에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공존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버튼들이나 필름 넣는 것도 반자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배터리는 이런 볼펜이나 끝이 뾰족한 이쑤시개 같은 거를 통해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는데요. CR123A, AA 반 정도 크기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요거를 넣으면 이렇게 찡찡 소리가 나요. 사용법을 알려드리면 on off 버튼은 이 뒤쪽에 있고요. 가볍게 눌러주시면 돼요. 누르면 이렇게 렌즈가 튀어나오게 되고요. 이 버튼은 이제 그림이 나무 하나, 나무 여러 개 이런 식으로 있는데 zoom in이 되겠죠. 예. 오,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죠? 예. Zoom in, zoom out 기능이 있고요. 셔터는 요걸 눌러주시면 되는데 기본은 이제 AF 자동 초점이 맞춰지게 돼 있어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 지금 이렇게 빨간색이랑 초록색이 이렇게 들어오죠. 살짝 눌렀을 때 초록색은 자동 초점 맞춰주는 거고 빨간색은 빛이 부족하다고 판단을 해서 셔터가 이제 터질 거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보시면은 이런 거 누르면 이제 번개 모양 나오는 건 이제 셔터가 터지는 거겠죠. 셔터 끄는 거, 그리고 야간에 터지는 거, 야간 셔터 항상 켜는 거, 그리고 B는 bulb mode라고 해서 셔터를 누르고 있는 만큼 셔터가 계속 열려 있어서 빛을 계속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간 촬영, 야경 찍을 때 조금 사용하면 되는 기능이겠죠.
AF 기능도 눌러서 뭐 스팟, 멀리 있는 거에 맞추는 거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쪽 이제 리모컨이랑 초시계 버튼 모양을 눌러주시면 이제 리모컨 촬영 그리고 셀프 타이머 기능을 이용을 하실 수 있고, 이렇게 네모짜리가 겹쳐서 나오잖아요. 이거는 이제 다중 촬영인데요. 한번 어떠한 대상 물체를 찍고 또 다른 장을 겹쳐서 그 위에 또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장의 사진이 이렇게 합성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은 인물을 찍고 그 다음 꽃을 찍으면 인물 위에 그 꽃이 같이 들어가는 그런 기능입니다. 뒤에 버튼을 보시면 P라고 써있죠. 이건 파노라마 기능이에요. 파노라마 기능인데 뭐 지금 요즘 핸드폰처럼 이렇게 넓은 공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은 아니고요. 그냥 그 위아래 면적을 짧게 해서 나오는 그런 기능입니다. 헷갈리시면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뷰파인더 쪽 옆에 보면은 이렇게 돌리는 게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요거는 뭐냐면요, 사람이 눈으로 뷰파인더를 보잖아요. 볼 때 사람 눈의 이 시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초점이 맞는지 안 맞는지 눈 나쁜 사람들은 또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통해서 내 눈, 내 시야에 맞는 뷰파인더의 상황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게 맞지가 않으면 약간 흐리게 보이겠죠? 그래서 요거를 조절을 해서 내 시야에 맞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요 회색 있죠? 요거는 이제 필름을 다 쓰면 얘는 이제 자동으로 필름이 감기거든요. 지금 6장 찍었는데 그냥 필름을 감아버리겠다 하시면은 요거를 눌러주시면 강제로 필름이 감기게 됩니다.
이 눈동자 모양은 적목 방지라고 해서 플래시가 터질 때 이 눈이 빛 때문에 빨개지거나 하는 것들을 방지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요 뒤에 이런 모드들은 뭐 날짜, 시간 이런 것들을 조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고요. 이게 90년도에 나온 거라서 아마 지금 날짜로는 맞추지는 아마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같이 딸려온 거는 위로 여시면 이 뒷면을 보시면 여기 줌 인아웃 하는 버튼이 있고, 요거는 이제 원격 촬영, 리모컨 촬영이 가능한 것도 함께 있습니다. 자, 그럼 필름을 지금 함께 넣어 볼 건데요. 카메라를 끄고, 자, 뒤에 이렇게 열면은 열리고요. 밑으로 내리면 열리고, 요 F2 니콘 FM2랑은 필름이 들어가는 곳이 반대로 되어 있어요. 필름 롤을 여기다 넣고 이렇게 끼는 방식이었다면 이거는 이쪽에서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같이 넣어볼게요. 자, 방향은 요 필름이 이쪽으로 가게끔 넣어주시고 빼서, 요 보시면 필름이라고 써 있어요. 필름이라고 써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닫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도 처음 사용하는 거라 이렇게 감기면서 2라고 뜨네요. 이거는 잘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자동으로 감기면서 1이라는 숫자가 떴습니다. 한번 찍어볼까요? 오, 예, 이게 살짝만 눌러도 이런 식으로 찍혀요. 뭔가 디카처럼 반셔터와 이렇게 꾹 눌러서 들어갔을 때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디지털 카메라 반셔터 누를 때 느낌? 그 정도 느낌으로 눌러도 찍혀버립니다. 예. 리모컨 기능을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지금 이 리모컨으로 바꿔놓으면은 앞에 이렇게 빨갛게 반짝반짝해요. 리모컨으로 이 촬영을 누르면 이 깜빡이는 속도가 빨라지면서 찍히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이제 펜탁스 카메라로 필름 카메라 촬영해보고 결과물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